오늘 새벽 손흥민 선수의 모습을 실시간으로 혹은 하이라이트로 확인하신 분들은 어쩌면 앞으로 남은 생애에 다시 재현되기 힘들 수도 있는 순간을 함께 하신 겁니다. 이는 손흥민 선수 개인의 영광이 아니라 미스터 대한민국이 만들어준 우리 모두의 영광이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감동이 컸던 이유 중 하나는 손흥민 선수를 득점왕으로 만들기 위해 감독과 동료들, 모든 스태프들을 포함한 토트넘 전체가 이를 갈고 나왔다는 것이 경기 전후에 드러난 것이라 생각하는데요. 바이스톰은 다른 이야기를 제쳐두고 무엇보다 이 아름다운 이야기를 먼저 하고 싶습니다. 자백을 먼저 하고 시작하자면 애증의 선수 루카스 모우라, 경기 전 인터뷰에서 손흥민 선수를 정말 특별한 선수라고 극찬을 한 바 있는 그이지만 이전 경기들에서 보였던 경기 흐름을 망치는 플레이로 인하여 그가 클루셉스키를 대신하여 들어오자마자 내심 아, 손흥민 선수의 득점왕은 날아가는구나 싶을 정도로 실망했었는데 이제 모우라 선수에게 제가 그런 생각을 했던 것을 사과하고 싶을 정도인데요. 손흥민 선수의 첫 골 때 보여준 모우라 선수의 아름다운 패스, 오래된 기억이지만 이런 아름다운 패스를 보면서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아름다운 축구를 선보였던 레전드 선수인 데니스 베르캄프가 오버랩될 정도였습니다. 모우라의 패스가 더 눈부신 두 가지 이유는 작정하고 손흥민 선수의 골을 돕는 플레이를 했다는 점과 손흥민 선수가 결정적인 1대1 찬스를 놓친 바로 직후에 나온 패스였다는 점이었는데요. 이런 모우라 선수만큼이나 인상적인 선수가 있다면 경기 시작 전부터 손흥민 선수 득점왕에 대해 이를 갈고 나왔다고밖에 이야기할 수 없을 정도로 경기 종료 후 곧바로 트윗을 날린 에릭 다이어인데요. 그는 자신의 트위터 계정을 통해 23골 no penalty라는 말을 남겼는데 프로축구협회가 팬 선정 올해의 선수 후보군에서 손흥민 선수를 배제한 것을 앙갚음이라도 하듯 프로축구협회의 올해의 선수 트윗을 인용하여 보란듯이 응징의 트윗을 한 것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에릭 다이어 역시 한때 경기 중 손흥민 선수와의 논쟁으로 우리에게는 다소 좋지 않은 이미지가 남은 선수인 것이 맞지만 그가 보여준 이런 손흥민 선수에 대한 애정으로 그런 불편한 마음은 눈 녹듯 사라져버렸습니다. 에릭 다이어가 우리만큼이나 이에 대해 정당하지 못하다고 마음속에 품고 있었다는 것은 그가 프로축구협회가 사랑에 맞이하는 백인이자 영국 국적의 선수란 점에서 더 큰 감동인데요. 스퍼스웹 또한 다이어의 이 발언을 받아 보도하면서 다이어가 손흥민 선수의 팬 선정 올해의 선수 후보 누락에 자신의 생각을 분명히 밝혔다면서 기사의 의견으로 누구도 손흥민만큼 득점왕 트로피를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은 없으며 PK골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살라와 득점왕을 공동 수상하는 것은 그가 가진 세계 최고 수준의 자질을 보여준다고 전하고 있는데요. 팬들 역시 이런 다이어의 트윗에 대해 레전드네, 진짜 동료다. 다이어는 우리 모두가 원하는 팀원이야. 다이어는 소니가 진정한 골든부츠 수상자임을 알고 있어. 소니는 사실 이 선수들보다 지속적으로 더 나은 모습을 보여왔어. 편향된 후보자 명단이었어. 소니가 영국인이 아닌 게 유일한 이유야.
난 아스날 팬이지만 이 후보에 손흥민을 볼 수 없다는 사실에 충격받았었어. 토트넘은 현재 그 자리에 있을 자격이 있지만 손흥민의 멋진 플레이가 없었다면 과연 토트넘이 어디에 있었을까? 이건 분명 문제가 있어. 라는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지금 이 사건은 손흥민 선수의 득점왕이 확정되면서 중립 팬들 사이에서도 계속 회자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손흥민 선수가 득점왕이 되어버리면 협회는 손흥민 선수를 후보 명단에서 제거한 것으로 인해 바보꼴이 될 것이라는 매체의 말처럼 진짜 바보가 되어버린 것인데요. 그러나 아버지에게로부터 완벽한 공격수가 되기 위한 훈련과 함께 철저히 겸손해야 한다는 가르침을 받은 월드 클래스 인성을 가진 손흥민 선수의 인터뷰는 이런 동료들의 손흥민에 대한 애정이 왜 그렇게 깊을 수밖에 없는지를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텔레그래프를 비롯 데일리 메일과 같은 현지 주요 매체들은 손흥민 선수가 어릴 적부터 꿈꿔왔던 득점왕을 받았다는 손흥민 선수의 감격 어린 코멘트와 함께 득점왕에 오를 수 있는 큰 찬스를 경기 내내 놓쳐 정말 속상했지만 포기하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팀 동료들이 자신을 도우려고 하는 마음을 알았기 때문이라 밝힌 부분을 전하고 있는데요. 시나리오로 쓰라고 해도 힘들 극적인 골들에 모든 것을 다 갖춘 만화 주인공 캐릭터 같은 100점 만점의 인터뷰를 한 그를 팀 동료들이 어찌 아끼지 않을 수 있을까 싶습니다. 토트넘 중원의 핵심 선수인 패트릭 에밀 호이비에르는 자신의 SNS에 손흥민 선수의 골든부츠를 축하하면서 우리 모두는 네가 자랑스럽다고 게시하면서 손흥민 선수를 팀원들이 번쩍 들어올린 사진을 올렸으며 현재 부상으로 뛰지 못하고 있지만 콘테 감독 전술에서 최고의 선수로 각광받은 바 있는 맷 도허티 선수도 자신의 트위터에서 소니를 외치며 마치 자신의 일처럼 기뻐했는데요. 이 밖에 손흥민 선수를 닮고자 하는 팀의 유망주 공격수인 데인 스칼렛 또한 손흥민 선수가 중요한 사람이라는 트윗을 날렸으며 현재 토트넘에 남아있는 선수 중에 가장 절친이라 할 수 있는 벤 데이비스 역시 트로피를 든 손흥민 선수와의 사진을 올리며 손흥민 선수가 득점왕의 자격이 있고 자랑스럽다고 하는 멘트를 남겼는데요. 인상적인 것은 벤 데이비스가 기성용 선수가 뛰었던 스완지 시티 출신이기에 우리에게도 익숙한 웨인 라우틀리지나 애슐리 윌리엄스와 같은 선수들도 댓글을 남긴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팀을 떠나 있지만 손흥민 선수와 형제라고 불릴 정도로 돈독한 사이인 델레 알리 역시 손흥민 선수에 대한 축하를 잊지 않았는데요. 그가 손흥민 선수를 형제라 칭하며 자랑스럽다고 한 부분은 현지 매체 HITC가 기사로 다룰 정도로 이슈가 되었습니다. 팬들 역시 이런 손흥민 선수와 델레 알리 간의 우정에 반응했는데요. 지금 난 울고 있어. 이건 날 미치도록 슬프게 만들었어. 델레의 포스팅은 너무나 아름다워.
델레 인스타를 보러 가자 놀랍고 자랑스러워. 이 두 사람이 서로 사랑한다고 말하는 것은 달콤하고 마음을 따뜻하게 해줘 라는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 시즌 손흥민 선수의 맹활약에 절대 빠질 수 없는 선수가 바로 해리케인인데요. 그는 올 시즌 손흥민 선수는 다른 수준의 선수였다면서 득점왕 자격이 합당하다는 말과 다정히 찍은 사진으로 마치 전 시즌 득점왕으로서 손흥민 선수에게 왕관을 물려주는 대관식을 연상시키는 모습의 사진을 올렸으며 전 동료인 골키퍼 조 하트와 토트넘의 레전드 공격수 로비 킨도 이에 호응을 했습니다. 그리고 너무 흥분한 나머지 경기를 보는 중에는 눈치채지 못했지만 엄청난 희생을 한 일명 셉셉이라는 별명으로 벌써부터 손흥민 선수의 새로운 도우미이자 파트너로서 확고한 자리를 잡고 있는 선수 데얀 클루셉스키를 빼먹어서는 안 될 것인데요. 그의 인터뷰는 이미 현지에서도 크게 회자되고 있는데 골키퍼까지 제친 상태로 텅 빈 골문을 두고 슛을 하려고 하는 순간 손흥민 선수가 앞에 보여 차마 슛을 하지 못하고 패스를 했다고 하는 그의 인터뷰가 바로 그것입니다. 안타깝게도 패스가 차단이 되긴 했지만 우리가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될 부분은 여기엔 그저 단순한 한 골을 넘어서는 의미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클루셉스키가 만약 그 순간에 그대로 골을 넣었다면 결과적으로 이탈리아 리그에서 마음고생했던 그가 프리미어 리그에서 그의 커리어 첫 해트트릭을 달성할 수도 있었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도 손흥민 선수를 먼저 생각했다는 것이 정말 감동인데요. 현지 매체 가디언은 경기 리뷰에서 토트넘 동료들이 손흥민 선수의 득점왕을 위하여 십자군 원정과도 같은 지원을 했다고 묘사하기도 했습니다. 아울러 풋볼 런던은 손흥민 선수가 두 번째 골을 넣은 직후 토트넘 선수들이 한 행동이 이색적이라면서 끊임없이 손흥민 선수에게 찬스를 제공하려고 했던 수많은 장면들을 묘사하면서 손흥민 선수가 숭고해 보일 정도의 중거리 슛으로 두 번째 골을 넣었을 때 팀원들은 그를 높이 치켜들어 올렸다면서 이는 모두가 기억할 순간이었다 전하고 있는데요. 콘테 감독 또한 경기 이후 인터뷰에서 이번 경기에서 챔피언스리그 진출 확정과 함께 토트넘의 두 가지 목표 중 하나가 바로 손흥민 선수의 득점왕이었다면서 팀원들이 손흥민 선수를 돕고자 노력한 부분을 뿌듯해하며 자신에게도 손흥민 선수가 얼마나 중요한 선수인지 그리고 그런 그를 팀 전체가 나서서 어떻게 도왔는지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경기 종료 후 라커룸에서 손흥민 선수의 스피치를 들은 팀 동료들이 함께 축하를 할 때도 동료 선수들은 물론 콘테 감독과 스태프들도 정말 자신의 일처럼 함께 기뻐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손흥민 선수가 대한민국, 아니 아시아 역사에 다시는 없을지도 모를 업적을 남긴 것도 감동인데 이렇게 세상 모두에게 축하를 받고 있는 모습을 보니 그 감동은 배가 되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완벽했던 시즌은 이제 끝났지만 아직 그에 대해 할 이야기는 많이 남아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